아, 알겠나. 이거 먹고
팝 popping.
입에서 터지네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투명한 클라라 주보훈입니다. 오늘은 재미나는 걸 하나 말씀드릴게요. 짠! <laughs> 와우, 맛있다. 눈치 없는 사람.
왜요?
세 개만 사와. 네 개를 사와야지. 한 사람 싸움 난다. <laughs> 나 이거 하나 먹을게요. 진짜 너무 너무 단게 땡겨. 음, 차다. 음, 이빨 몇 개 썩어도 되겠다. 먹어. <laughs> 씹히는 묘한 맛이 있네. 음, 왜 엠지들이 좋아하는 줄 알겠다. 과일즙이 살아있네. 이거 먹고 진짜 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. 다 썩을 것 같아요. 지금 하나 먹었는데 지금 이들이 흔히 이게 좀 편편한 게 아니잖아요. 교환 면적이 골이 많은데 이 골 사이에 지금 다 꼈거든요.
가운데 것도 한번 드셔보시겠어요?
개인적으로는 나 이런 거 붙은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응? 음, 미쳤다. <laughs> 아, 나 탕후루 팬 될 것 같아. <laughs> 아, 알겠나. 이거 먹고
팝 popping.
터, 터지는.
입에서 터지네. 음, 이런 또 오묘한 맛이 있네. 개인적으로는 나 이런 거 붙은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응? 이거를 철사 교정하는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? 과일 입에 넣고 설탕을 아 뿌려 먹으세요. 그 방법밖에 없다. 제가 탕후루 탕후루 얘기만 들어봤는데 정말로 맛있다. 정말 철사 교정을 하는 사람들이 음식을 드시는 데 있어서 큰 제한이 있다는 게 가장 큰 불편한 게 아닐까. 우리 아무것도 없는 자연치아에도 쩍쩍 끼는데 요 사이에 끼우면 다 썩겠죠. 끈적끈적한 음식들은 철사 교정하는 사람들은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. 찰떡, 뭐 이렇게 엿, 그죠? 다음에 탕후루. <laughs> 이 탕후루가 끼어가지고 이거 빼느라고 장치 두세 개씩 끼워줬는 친구들도 몇 명 있었어요. 파손되면 수리 비용 들죠. 다음에 치료 연기되죠. 철사 교정에 비해서는 클라라 투명 교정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? 빼서 탕후루 마음껏 왕왕왕왕 먹고 그냥 종이로 이렇게 가볍게 닦고 끼어있는 거 떼내고 다시 물로 헹군 다음에 투명장치 턱 끼면 아무 문제 없겠죠. 전에 한번 말씀드렸죠. 투명교정의 특징을 한 단어로 표현해 보시면 프리덤, 자유. 사람이 살아가면서 우리가 삶의 질이라는 표현을 하잖아요. 저는 삶의 질이 옛날에 나이가 이렇게 좀 더 젊었을 때는 좋은 옷, 좋은 거가 보통의 젊은 친구들이 가진 어떤 삶의 목표가 되기도 하잖아요. 먹고 마시고 즐기는 거가 삶의 질의 근본인 것 같아요. 투명은 뭐든지 즐길 수 있는, 삶의 질을 만끽할 수 있다. 참 좋은 것 같아요. 저 오늘 투명을 해야 되는 이유 또 한 가지를 찾았습니다. 탕후루를 맛있게 먹을 수 있게. <laughs>